자, 다음 급수의 합을 구하시오 했네. 여러분 보면은 등비급수가 아니면 망원급수야. 1번처럼 희한하게 돼 있잖아요. 저희는 등비급수도 아니고 분모가 거듭제곱이 돼 있는데 그게 더하기 빼기 돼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최선을 다해 얘를 두 개로 부분수로 쪼개든가 등비급수로 나타내든가 뭔가를 해야 돼. 하기 위해서 일단 분모를 한번 봐. 분모는 2의 2n 플러스 1승이니까 얘를 2 곱하기 2의 2n제곱 3 곱하기 2의 n제곱 더하기 1로 고치고 얘가 인수분해 되는지 한번 잘 찾아봐야지. 우리는 망원급수하면 등비급수야. 얘는 망원급수일 수밖에 없어. 등비급수로 나오기는 힘들어. 얘가 1, 2, 1, 1 둘 다 마이너스 붙이면 나오니까 얘는 2n승 빼기 1, 2 곱하기 2n승 빼기 1 이렇게 나와요. 따라서 1번은 시그마 n은 1부터 급수로 하지 말고 뭐를 부분합의 꼴로 고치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얘는 2의 k승 빼기 1, 2의 곱하기 2의 k승 빼기 1분의 2의 k승. 얘를 계산해야 되잖아. 안 되잖아요. 얘를 등비수열로 표현하기는 참 힘드니까 얘를 잘 보면 뭐가 생각나? AB분의 1이 떠올라지는가? B- 분분수 망원급수로 나타내야만 하니까 등비급수는 느낌이 없고 혹시나 B 빼기 A가 2의 K승이면 좋을 건데 이렇게 얘를 여기서 이거 빼가 이거 A, B로 놔봐요. 그러면 B 빼기 A는 뭐지? 1은 약분되면서 2 곱하기 2의 K승 빼기 2의 K승이니까 5, 2의 K승이잖아. 이게 없어지잖아. 자, 그래서 처음에 예상한 대로 갔어요. 그래서 얘는 2의 K승 빼기 1분의 1 빼기 2의 K 더하기 1승 빼기 1분의 1 이렇게 나왔어요. 자, 됐나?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합쳐서 2의 K 플러스 1로 고쳤어요. 왜 고쳤어? 그래야 2의 K승 빼기 1분의 1 다음이 2의 K 플러스 1승 빼기 1분의 1이니까. 그러므로 얘는 대입하면 1 넣으면 2 빼기 1, 2의 제곱 빼기 1 남은 2의 제곱 빼기 1, 2의 세제곱 빼기 1분의 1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얘는 2 빼기 1분의 1 빼기 얼마? n을 넣으니까 2의 n 플러스 1승 빼기 1분의 1이 되잖아. 그 다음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얘는 0으로 가. 그래서 얼마? 1이잖아. 1. 그래서 1. 그래서 1번의 답은 1입니다. 자, 등비급수냐 망원급수냐 그게 문제라고. 얘는 등비급수의 탈을 쓴 망원급수였다. 얘를 보면은 뺀 게 위에 있어서 약분되네. 이렇게. 자, 됐고요. 그 다음 2번은 2번도 어쨌든 factorial 나온 거, 우리 수업 시간에도 했을 건데 factorial 나온 거에 망원급수 모양이 하나가 있어. 그 예일 거야. 자, 일반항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할까요? 일반항이 뭐지? 여기가 4니까 k 더하기 3 factorial 분의, 맞지? 얘는 k 더하기 2인가? 자, 1 넣으면 나오니까. 얘가 느낌표로 factorial로 망원급수 모양이 만드는 거 한 적 있나? 해야 돼. 반드시. 어떻게 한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얘를 k 플러스 3 factorial 분의 위에를 k 플러스 3 빼기 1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앞으로 하면은 k 더하기 3이 약분되니까 k 더하기 2 factorial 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k 플러스 3 factorial 분의 1이 되고요. 그래 보니까 이거 다음 항이 얘니까 망원급수잖아. 자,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대입하면 3 느낌표 분의 1, 4 느낌표 분의 1, 다음 4 느낌표 분의 1, 5 느낌표 분의 1 이렇게 가서요. 마지막은 n을 넣으니까 n 더하기 2 factorial 분의 1 빼기 n 플러스 3 factorial 분의 1이에요. 그래서 계산한 결과가 3 느낌표 분의 1 빼기 n 플러스 3 factorial 분의 1이고, 얘가 무한대 가면 얘가 한없이 0에 가니까 얘는 3분의 1로 가네. 그래서 3분의 1. 따라서 얘가 3분의 1이다. 됐나? 급수인데 망원급수 형태와 등비급수가 아니면 특히 factorial 나온 거 이렇게 변형하는 거 확인하고, 여기는 등비급수처럼 생겼지만 어쨌든 망원급수 모양이다. 등비급수이기에는 분모가 좀 이상해지잖아. 자, 그래서 인수분해서 쪼개야 한다. 오케이.